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의 힘. 가나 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독일 최고의 과학 저널리스트가 밝혀낸 휴식의 놀라운 효과를 기술한 책입니다. 독일에서 여러 차례 언론상을 수상하며 가장 영향력 있는 저널리스트로 손꼽히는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사회 전반에 만연한 시간 부족의 원인을 다각도로 분석하고 쉼없이 달리다 번아웃 상태에 빠지고 마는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휴식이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의 가치, 정보 홍수에 휩쓸리지 않고 가속화 사회에서 오롯이 자신을 지키는 법, 일상에서 더 많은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여러 요령과 방법 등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